여기서 이제 펩타이드 결합은 어떻게 하느냐 하느냐 그러면 아미노산을 한번 보면 돼요. 아미노산. 저 아미노산이 이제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좀 볼게. 여기서 탄소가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결합선이 네 개고 하나는 large R H. 하, 이쪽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음, 씨오오에이치, 이쪽에서는 엔에이치 투. 저 어, 사실은 이제 요렇게들 많이 씁니다. 이렇게들 많이 쓰거든. 자, 이렇게 돼서 하나의 탄소에 수소의 요 아이를 곁사슬. 이제 어디에서는 이제 대학교 가서는 곁사슬이라는 어휘보다는 알킬기라는 말을 쓰는데 그냥 곁사슬이라고 하고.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누, 누구야? 누구세요? 수아? 들어와. 너 원래 한 시까지야 이 사람아. 일로 들어와, 일로. 빨리 일로 오라고. 그러니까. 우리 수아, 수아, 들어와, 수아. 들어오라고! 부끄러워? 그럼 아니지, 밖이야 여기가? 빨리 앉아. 여봐, 너 이상한 거에 웃는 개그가 있다. 개그 콘테 저기 의자에 앉으면 되겠지? 바닥에 앉을래? 앉아 거기. 자, 곁사슬 있어요. 이렇게 있고 얼른 앉아. 그 수정이는 가운데 앉고 한 칸 이쪽으로 앉으세요. 와주세요. 사이에 앉아주세요. 자, 얘를 다시 한번 쓸게. 다시 한번 어떻게 쓸 거냐면 얘를 슉 지우고 C가 있고 요쪽 C가 있고 여기에 산소에 오에이치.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쓸게요. 얘를 다시 쓰면 N이 있고 여기에 수소, 수소 요렇게 쓰거든. 아직은 정확히 뭔지 몰라도 되는데 얘 이름이 아미노기라고 하고 요 아이를 카복실기라고 해서 카복실기라고 하는데 얘 이름을 어떻게 무슨 무슨 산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얘 둘의 합성어가 아미노산인 거야. 아미노기에 카복실기가 붙어있다라고 해서 아미노산이라고 읽는 겁니다. 그런데요, 어쩌라고요? 라고 할 때 하나 더 그려볼게. 얘를 이쪽에다가 똑같은 걸 하나 더 그릴 거예요. 에이치엔 여기 수소에 C의 알킬기, 어, 아, 곁사슬의 수소, C의 이중의 오에이치. 하나만 더 써볼게요. 하나만 H의 N의 H, 그 다음에 C의 곁사슬의 수소, C의 이중의 오에이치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이 카복실기 쪽에서 두 개, 아미노기 쪽에서 한 개가 어떻게 돼?
물이 돼서 빠져나가요. 그러면서 여기 빈자리, 여기서 빈자리에서 연결해버리네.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번에 파랭이 아미노산만 보세요. 파랭이 아미노산만. 여기에서 카복실기의 오에이치. 여기 이제 빨갱이에 있는 아미노기에 있는 수소가 둘이 만나서 빠져나가면서 여기랑 여기가 결합해버리네. 그래서 이렇게 결합된 거. 그럼 자, 다시 쓸 테니까 보세요. C가 있고 H, 여기에 알킬기에 여기는 안 쓸게. 여기 보자. 씨오오가 있고 여기서 결합해야 되는 여기, 여기 빠져나가서 이쪽에 있는 여기 N의 H가, 그러면서 나머지 C의 H의 곁사슬이 있고 C의 얘가 있고 여기 오에이치가 빠지면 빠지고 이제 내 말, 내 맘 지금 이해되니? 내 말, 나 혼자 수업하지 지금? 이렇게. 그래서 요거 요렇게 됐어. 빠져나가서 요렇게, 여기 사이에 빠져나가서 요렇게. 요게 뭐가 돼? 바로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오케이? 자, 한번 이쁘게 좀 필기 좀 해 주시겠습니까?